안녕하세요, 진조비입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농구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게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농구화들입니다. 제가 사실 농구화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래서 뭐 착화감, 뭐 접지력, cushioning 뭐 이런 거 세부적으로 제가 뭐 어떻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고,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농구화 중에서 순전히 제 주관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뭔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 농구화들의 무게를 한번 재보려고 합니다. 뭐 농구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보면 뭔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줌프릭 원, 와이낫 제로 투, 코비 맘바 포커스, 그리고 코비 투, 카이리 플라이 트랩 쓰리, 언더아머 스펀 투, 코비 포. 여기서 가장 제가 좋아하는 농구화는 이겁니다. 코비 포. 이 농구화가 이제 신었을 때 가장 쫀쫀하고 내가 좋은 농구화를 신었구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베스트 원은 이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 시합에서 꼭 이겨야 돼, 이기기 위한 신발을 골라라고 하면 이겁니다. 줌프릭 원. 이 코비 포는 제가 느끼기에 승차감도 좋으면서 속도도 빠른 쿠페형 세단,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 줌프릭은 그냥 스포츠카, 레이싱을 위한 그냥 스포츠카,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내가 최상의 움직임을 보여야 된다면 줌프릭 원, 너 임마 그냥 평생 신을 농구 하나만 골라라 한다면 코비 포. 삼 위까지 꼽자면 이거 스펀 투. 이 스펀 투는 뭐 딱히 흠잡을 게 없어요. 그냥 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뭐 오 밀리미터씩 차이는 나요. 어떤 거는 이백칠십이고 어떤 건 이백육십오고, 뭐 그 점은 그냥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가벼운 걸로 일 등으로 생각하는 코비 투 삼백사 그램, 그 다음 가볍다고 생각하는 이 등 줌프릭 삼백삼십육, 그 다음 세 번째로 가볍다고 생각한 코비 맘바 포커스. 오, 이게 더 가볍네. 삼백삼십사. 코비 맘바 포커스 삼백삼십사. 제가 네 번째로 가볍다고 생각한 스펀 투 삼백오십육 그램. 그 다음 다섯 번째로 가볍다 생각한 게 이거죠. 자, 이거는 삼백칠십삼 그램. 그 다음 제가 이거, 야, 근데 이 두 개가 엄청 헷갈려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더 가벼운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틀렸네. 삼백오십오 그램. 이게 생각보다 가볍네, 이게. 아, 내가 틀렸네. 와, 이거는 거의 뭐 전투화 수준인데? 이거 신고 어떻게 농구를 하라는 거지? 이 사백십구 그램. 확실하게 일 등은 진짜 이거는 뭐 누가 들어봐도 누가 신어봐도 정말 가볍게 느낄 거예요, 이거는. 근데 뭐 가볍다고 신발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접지력도 필요하고 또 내 발을 감싸주는 피팅감이라고 해야 되나? 착화감이라 해야 되나? 뭐 약간 그런 느낌도 필요한데, 얘는 솔직히 내가 농구화를 신고 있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쫀쫀한 농구화를 신고 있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그냥 가벼운 신발 신고 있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진짜 좋은 농구화를 신고 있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이거는 그냥 굉장히 무난한 느낌. 가벼우면서 뭐 발하고 신발하고 따로 노는 느낌도 안 들고, 이거는 굉장히 전투적이고, 이거는 가볍고 발도 안 아프고 다 좋아, 다 좋은데 뭔가 신발하고 발하고 따로 노는 느낌. 제가 농구하면서 잘 안 넘어지는데 혼자서 여러 번 넘어졌어요, 이거 신고. 뭔가 전투적인 플레이에는 안 맞고 그냥 촬영할 때나 뭐 밖에서 농구할 때 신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최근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가장 최근에 이제 아울렛 가서 육만 구천 원 주고 산 건데 디자인이 산뜻하고 굉장히 무난해요. 제가 사실 농구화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저는 코비 파이브를 안 신어봤거든요. 이 코비 포만 해도 너무 제가 좋은데 코비 파이브는 이 코비 포보다 더 좋습니까? 두 개 다 신어보고 경기를 해보신 분 계신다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또, 또 하나 더 궁금한 게 그 배구화 하이퍼 어택 그거 요즘 프로 선수들 엄청 많이 신잖아요. 그게 요 줌프릭 원이나 뭐 코비 포 이 신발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을 주는지 정말 궁금해요. 제가 사고 싶어가지고 쇼핑몰들 뒤져봤는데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삼백삼십 아니면 뭐 이백사십, 이백사십오 이렇게 남아있던데 그게 뭐 어떻게 얼마나 좋은지 어, 그것도 한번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